요즘 카르다노 홀더분들 사이에서 이런 말이 나옵니다. 이 카르다노 왜 이렇게 안 가냐? 맨날 기술 좋다면서 언제쯤 오르냐? 근데 오늘 나온 보고서를 보면 카르다노는 단순히 안 가는 코인이 아니라 조용히 커지고 있는 코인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카르다노 재단이 최근 분기 보고서를 공개했는데요. 어, 그 내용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어, 카르다노는 지금 유럽과 남미를 중심으로 실사용 기반을 빠르게 넓혀가고 있는데요. 어, 유럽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 베를린 서밋을 개최할 예정이에요. 어, 이건 단순한 행사 수준이 아닙니다. 어, 벤처 투자자 팀 드레이퍼, 에머르고, 우먼 인 테크 글로벌 같은 글로벌 기관들이 모두 참석을 확정을 했습니다. 행사 전날에는 해커톤이 열리고 실제 웹쓰리 스타트업들이 완성된 서비스를 시연한다고 하는데요. 즉 개발자 생태계를 실제 산업 현장으로 연결하려는 행사라는 거죠. 이 남미에서는 이미 브라질과 아르헨티나를 중심으로 움직임이 활발하게 되고 있습니다. 카르다노는 브라질의 정부기관 서프로, 국영 석유회사 페트로브라스, 그리고 브라질 대학기관 피유씨 리우와 협력해서 공급망 추적, 정부 디지털화, 자원의 토큰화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건 명확히 말해서 블록체인을 국가 시스템에 집어넣는 시도가 되겠는데요. 어, 그리고 이번 보고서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이겁니다. 어, 카르다노는 지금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엠씨엠 펀드 아이라는 토큰화된 재보험 상품에 직접 투자했고, 아르헨티나에서는 실제 밀을 기반으로 한 에프휘 토큰이 상장이 됐습니다. 어, 실제 곡물 창고의 물량이 토큰에 연결이 되어 있고 그걸 제삼의 기관이 감사하고 인증하는 구조예요. 어, 즉 카르다노는 이제 가상의 토큰이 아니라 실제 자산을 담는 그릇이 되고 있는 겁니다. 어, 기업용 솔루션도 나왔는데 리브라는 시스템인데 기존 이알피 기업들이 자체 시스템을 바꾸지 않고도 카르다노 블록체인 위에서 회계와 감사, 리포트를 자동화할 수 있는 구조인 거예요. 어, 즉 기업의 에스에이피나 오라클 시스템이 그대로 블록체인에 연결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어, 이건 단기 가격 호재가 아니라 제도권으로 들어가는 신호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카르다노를 안 오른다고 보는 건 아직 그 시장이 그 속도를 다 따라오지 못한 상태로 보는 게 맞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뉴스가 나올 때마다 실시간 대응이 중요합니다. 어, 기술적으로 좋은 코인은 결국 움직이게 돼 있어요. 어, 문제는 언제고 그 타이밍을 잡는 게 바로 전략이죠. 그래서 제가 이런 글로벌 뉴스와 재단 일정, lockup 정보들을 하루 단위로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어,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이슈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 중인 실시간 대응 소통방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우리 방에서는 급등 코인, 재단 일정, lockup 해제 일정, 거래소 상장 루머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되고 있고요. 아, 그리고 단순히 이슈만 던지는 게 아니라 그 이슈가 차트에 어떻게 반영될 수 있는가까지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네, 이게 제 계좌인데요. 그냥 제 계좌 보여드릴게요. 이 수익들을 어떻게 내고 있는 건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요. 이 계좌의 수익들은 대부분 차트 분석보다 이슈로 시작된 수익들이 대부분입니다. 저번에 우리 소통방에 실시간 급등 코인으로 봉크를 찍어드렸었어요. 그때 실시간으로 제가 먼저 들어가야 한다면서 바로 말씀드렸던 거거든요. 그때 못해도 영 점 이이 원대는 들어가야 한다고 말씀드리면서 목표가를 최종으로 영 점 오를 잡아드렸었는데 어떻게 됐었죠? 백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시면서 만약 백만 원을 넣었으면 이백이십칠만 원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천만 원 넣었으면 이천이백만 원이고 일억이었으면 이억 이천이 되는 거였죠. 그때 제 말 믿고 따라와 주신 구독자분들이랑 우리 소통방에 계신 분들 정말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물론 이게 이슈만 보고서는 다 되는 건 아니겠죠. 저는 이 시장에서 칠 년 동안 연구와 공부를 해오고 있습니다. 아, 그동안에 별의 별 상황을 다 겪다 보니까 저만의 루틴이 생겼는데, 어, 간단히 일단 말씀드리자면 특정 이슈들이 뜨고 해당 코인의 차트를 봤을 때 특정 흐름들이 포착이 되면 그게 며칠 안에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됩니다. 지금 유튜브로 다 말씀드리긴 어려운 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방금 말씀드린 이런 상승 신호가 궁금하신 분들은 옆에 보이는 번호로 간단하게 이슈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소통방 안내해드리고 상승 신호에 대해서도 공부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승 신호 포착은 처음부터 다 익히기는 어려우실 수 있으시니까 초반에는 제가 급등 코인 드리고 있는 것들로 수익을 시험해 보시다가 그 뒤로는 공부도 조금씩 해보시면서 이후에는 저 없이도 수익 보시는 투자자가 되어 보시는 거죠. 이 과정들도 모두 무료이니까 걱정 마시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으로 수익 기회 얻어가시면 제가 너무 뿌듯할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이 왜 무료인지 의심스러우실 수 있죠. 맞습니다. 제가 나머지 이슈들 정리해드리고 왜 무료인지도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고요. 네, 지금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업비트 기준으로 카르다노는 구백육십 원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이십일 이평선은 천오십 원, 육십일 이평선은 천백 원 근처에서 있는데요. 어, 현재 이 구간은 거래량이 줄면서 눌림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매물대가 구백오십 원과 천백 원 사이에 두껍게 형성이 되어 있죠. 어, 이 구간은 지난 사 개월간 반복적으로 지지를 받았던 자리입니다. 즉 지금은 단기 하락이 아니라 바닥권의 에너지 축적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만약 단기 반등으로 천백 원을 돌파를 한다면 일 차 목표가는 천삼백오십 원대, 중기 목표가는 이천 원에서 이천이백 원대, 그리고 장기적인 목표는 삼천 원 이상입니다. 즉 이천이십사 년 전고점 복구 구간인 삼천오백 원에서 사천 원대까지 열리게 될 텐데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런 반등은 뉴스보다 빠르게 움직인다는 겁니다. 어, 지금처럼 제도권 확장 이슈가 나올 때는 세력들이 먼저 들어와서 매집을 끝내놓고 차트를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늦으면 이 절반 이상은 놓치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죠. 뉴스보다 빠르게 차트보다 한 발 더 먼저 움직여야 합니다. 이래서 더더욱 실시간으로 뉴스와 이슈를 같이 확인하면서 차트 대응을 해야 한다는 얘긴데요. 어, 방금 제가 해드린 것처럼 이슈와 차트를 분석하는 법을 나도 조금씩 알고 싶다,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먼저 제 채널 구독해 주신 다음에 매일 올라가는 정보들 확인해 보시면서 시야를 먼저 넓혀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죠. 제가 그 소통방에서 그 많은 정보들을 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지. 어, 저는 제 먹고 살 길은 칠 년간의 연구와 공부를 통해서 이미 안정권에 들어섰고요. 어, 이 유튜브는 취미로 하는 건데 이게 하다 보니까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구독자 한 명이라도 더 늘려보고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제 칠 년간의 많은 정보들과 여러분의 구독 한 번을 맞교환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저는 그걸로 만족하면서 뿌듯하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고요. 제 정보들로 수익 보시고 이렇게 감사 인사도 이따금씩 보내주시곤 하는데, 뭐 굳이 인사를 안 해주셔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좋아해 주시니까 저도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매일매일 수익 날 코인들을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과 재밌게 수익 내고 있는데요. 이게 제 여생의 낙인 듯 싶습니다. <laughs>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이 모든 것들이 왜 무료인가 설명해드리기로 했었죠. 저는 지금도 이 시장을 연구하고 있고 제 연구 데이터가 되어주실 분들을 모집 중인 겁니다. 제 스스로가 연구 데이터였을 시절엔 물론 손실도 여러 번 맞고 시행착오도 수없이 겪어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확신이 생겼고 이 능력을 좀 더 좋은 영향으로 드리고자 매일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께서는 제 연구 데이터가 되어주시는 대신에 제 모든 정보들로 수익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거의 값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과 문자 한 통으로 끝내시면 되는 거고요. 옆에 보이는 번호로 이슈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바로 소통방 안내해드릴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아, 미심 적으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모든 정보와 소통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돈은 진입하실 때 쓰시면 돼요. 물론 진입을 할지 안 할지도 여러분들의 자유고요. 여러분들의 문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 영상에 도달하시게 되신 거 정말 축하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김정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